기억력을 10년 젊게 만드는 하루 습관. 기억력은 나이가 들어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매일 반복되는 습관이 뇌를 늙게 만듭니다. 그럼 뇌를 젊게 만드는 습관은 뭘까요? 잠깐 멈춰서 상상해 보세요. 당신이 매일 하는 행동 중 하나가 기억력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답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두세요. 오늘 내용은 당신의 뇌를 10년 젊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. 첫 번째, 오메가3입니다. 하루 1000mg만 꾸준히 섭취해도 뇌 신경세포의 연결 속도가 빨라집니다. 3개월 후 집중력이 15% 이상 향상됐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낮잠 20분입니다. 20분의 짧은 수면만으로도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휴식하며 정보 저장 능력이 회복됩니다. 단 30분을 넘기면 깊은 수면으로 들어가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. 세 번째, 메모 습관입니다. 손으로 직접 적는 행위는 뇌의 해마와 전두엽을 동시에 자극합니다. 그 결과 기억 유지율이 40% 이상 올라갑니다. 이 세 가지, 오메가3, 낮잠 20분, 그리고 메모. 이 습관만 지켜도 뇌의 나이는 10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. 기억력은 선천적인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입니다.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세요. 당신의 뇌는 반드시 반응할 겁니다.